슛 볼은 나의 친구, 볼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네. 슛 볼은 나의 친구, 승리의 볼을 향해 꿈을 날리자. 패스 패스 패스. 내 꿈은 축구왕, 세계에서 제일 가는 스트라이커. 패스 패스 패스. 힘차게 달리자 우리의 슛돌이 슛돌이. 뺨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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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뺨 뺨 빰빰빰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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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슛 볼은 나의 친구, 볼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네. 슛 볼은 나의 친구, 승리의 볼을 향해 꿈을 날리자. 패스 패스 패스. 내 꿈은 축구왕, 세계에서 제일 가는 스트라이커. 패스 패스 패스. 힘차게 달리자 우리의 슛돌이 슛돌이.